아, 근데 미치겠네. 아, 테란 지겨운데. 한 명 나가라 제발. 당구 저는 뭐 한 100 정도 칩니다. 예. 100 정도 치는데 100 치는 사람이랑 치면 제가 이길 수 있어요. 예. 100 정도 치는데 100인 사람이랑 붙으면 제가 이기죠. 100 정도 칩니다. 예. 가끔 컨디션이 좀 좋으면은 또 가끔 컨디션이 좀 좋으면은 또 가끔 200, 300 정도 치는 아들이 좀 삐까치면서 예. 이거 따라오는데 했었습니다. 우리 3시까지 연장님께서 별풍선 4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100 치면은 뭐 그냥 예, 별로 못 치는 정도입니다. 그냥 길은 좀 볼 줄 아는 정도. 3시까지 연장님 3개, 또 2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바이오닉을 한 번도 안 한 것 같네요. 아까 했었죠, 참. 한 번도 안 한 게 아니네요. 아까 저 뭐고 내 방송 저 뭐야 리방하기 전에 그 아까 그 녹화본에 조금 재밌는 게임이 많은데 그 업로드 좀 시켜야 되겠어. 제가 이런 말 하긴 좀 그렇지만 저 우리나라의 또 당구 선수 최성원 선수라고 있습니다. 저 김해 제가 가는 당구장에 가끔 한 번씩 오거든요. 저는 그냥 그 근처 공장에서 그냥 일하는 예, 뭐 과장님인 줄 알았어요. 예. 근데 당구 뭐 우리나라 1등이라 하더라고요. 졸라 예, 겉모습만 보고 사람을 예 판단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예.
Not enough mineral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김해, 아, 저 뭐 거의 김해 사람이죠, 예. 김해 시내 보면은 저 박성준 치과의원이라고 있거든요. 그 치과 원장님 당구 존나 잘 칩니다, 예. 가끔 저 프로 선수들도 이기더라고요. 예. 깜짝 놀랐습니다, 예. 큐대가 뭐라더라? 큐대를 뭐 저 무사시인가 무사 뭐 하는 무사시라는 저 큐대인데 그게 뭐 화산재 가지고 만들었다대요. 화산재 덮였던 나무로 만든 그런 큐대. 제가 가는 당구장 귀빈 당구장이라고 김해 구산동에 있는 예. 그 사장님이 프로 선수셨거든요. 예.
이재근 선생님이라고, 예. 아, 저 대대 치진 않고 대대는 못 치고요, 예. 구경만 하죠, 대대에서, 예. 예. 한잔하고 와서 보면 꿀맛입니까? 술 안주 같은 방송이네요. 김해 가야 돼 있습니다, 진짜, 예.
Insufficient Vespene gas. Insufficient Vespene gas. Not enough minerals.
아, 외국인 졸라 많습니다. 김해가 웃긴 게 뭐냐면요.
Not enough minerals.
저 차례 음식, 그, 차례 그 쌍 재료 있잖아요. 차례상 재료를 갖다가 외국인이 팔고 있다니까요. 이래가지고 산적 담그면 맛있다면서 막 속이 팔고 이랍니다. 외국인이. 예. 이래가지고 산적 만드세요 하면서, 예. 외국인이 막, 예. 어떻게 음식 해라면서 막. 어이가 없습니다, 가끔. 예. 세상이 어떻게 되려는 건지. 3구랑 4구랑 차이는 이제 4구는 그냥 바로 그 흰 공, 노란 공 갖고 빨간 공 두 개를 맞추면 되고요. 3구도 똑같은데 벽을, 예, 3 쿠션을 맞아야 됩니다. 예. 그게 이제 3 쿠션과, 4 쿠션의 차이죠. 보통 처음에는 4구를 많이 치고요. 좀 이제 좀 약간, 좀 되네. 길 좀 보이네. 3구 이제 좀, 예, 공, 약간 좀 작아진 공으로 갖고 좀 칩니다. 예. 그 3구의 재미를 알게 되면 천장, 잠잘 때 천장 보면 네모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갖고 무으면 되겠는데, 하면서, 그죠? 네모난 것만 보면은 선을 그어샀습니다. 이래 이래 무으면 되겠네. 그런 거. 요거는 우라마시, 요거는 대회전, 요거는, 니주, 해서 하면서, 예. 요거는 니주, 우라마시, 예, 오마시 해서 하면서, 그죠? 예. 갑자기 애가 당구에 미쳐가 있어요, 예. 예. 그렇게 됩니다, 예, 사람이. 아, 저 3월 26일에 저 예비군 갑니다, 예. 극혐이네요. 혹시 저 3월 26일에 저 개금동 예비군 훈련장 가시는 분 없죠, 혹시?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예. 아는 척 하지 마세요, 예. 예비군에서 아는 척 하면 좀, 예, 부끄러울 것 같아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예, 허성인이 예? 개금 간다고요? 아, 진짜요? 보겠는데? 밥 같이 먹을까요, 우리? 밥 같이 먹을까요? 예, 밥 같이 먹읍시다. 밥 같이 먹읍시다, 예. 개금 그 훈련장 보면은 그 화장실 있지요? 그 앞에 서 있으세요. 아시겠죠? 그 밥 들고 서 있으세요. 그럼 제가 갈 테니까요.
밥 같이 먹읍시다. 예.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아! 이런저런 빨무 얘기하면서 같이 먹읍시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밥, 무슨 밥을 사줍니까? 그, 나오는 거 도시락 무야지. 밖에 못 나가잖아요, 예비군 할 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만나서 이랄까, 혹시 아프리카, 그러면서. 졸라 부끄러울 거야, 아마. 어우, 생각만 해도 존내 부끄러워. 아, 아프리카, 아프리카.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장난 아니게 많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파 핵각인데 약간 핵각. 핵각.
Upgrade complete.
스캔이 없네.
Research complete.
아, 적으로 3대0. 예. 가끔 저그로 할 때는 3대1이 가끔 나와요, 예. 테란으로 하면은 3대1이 거의 없고요. 테란은 이상하게 3대1이 좀 불가능한 것 같아. 애들이 너무 잘해.
Add-on complete.
아, 이번에 마지막 예비군이니까 저 현역 애들 그만 괴롭혀야지. 아, 저번에 한번, 아니, 전화시켜 줄 테니까 춤 좀 추바라니까 졸라 왔다. 선배님 뭐 어쩌고 하면서
Add-on complete.
막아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Not enough energy.
어어! 아, 내 핵 쏴야 되는데 스킬 없는데. 어!
Not enough energy. Base is under attack. Add-on complete.
아, 심시티가 별로 안 좋은데 factory를 딴 데 지어야 되겠다.
Are under attack.
우와! 띠리리 띠리리리리리 따라라 따라라라라라.
Base is under attack.
어! 그러니까 내 marine을 잘 놀고 있었는데, 와, 갑자기 캐리어가 등장하네요.
Need medical attention?
Drop 갑니다.
Research complete. Complete. Add-on complete.
Drop 막아요.
State the nature of
제발 막아줘, 제발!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이까지 무너지면 우리는 희망이 없다.
Upgrade complete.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Need medical attention? Need medical attention? Did someone page me?
Research complete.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애들이 쉽게 안 질라네, 이게 애들이. 어? 쉽게 안 질려고 해.
Where does it hurt? Where does it hurt? Need medical attention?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Need medical attention? Where does it hurt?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eed medical attention?
Destination?
Did someone page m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Where does it hurt?
Nuclear missile ready.
Medical emergency. Did someone
I'm here.
In the 5, 5, 5, 5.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eed medical attention?
I'm gone. You want a piece of me, boy?
Not enough energy.
Need medical attention?
You want a piece of me, boy? Never know what hit 'em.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uclear launch detected. Nuclear launch upgrade complete.
You want a piece of me, boy?
잘 갑시다.
Did someone page me?
수고했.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 캐리어 오맨! 아, 아깝다. 아, 캐리어. 아, 캐리어. 아, 올 수 있었는데. 아, 캐리어 아쉽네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캐리어 오는 줄 알았네. 아, 조금만 더 직진하지. 아, 조금만 더 직진하지. 아, 아깝다.
Go ahead,
대가리 다 터질 수 있었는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HQ. Destination. Input coordinates.
Did someone page me? Where does it hurt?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Input coordinates.
Prepped and ready. Prepped and ready.
인간이 각성을 했나, 이씨.
Not enough energy is under attack.
I'm all over it.
Stat!
Give me something to shoot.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Upgrade complete.
Call the shot. Finally.
Nuclear missile ready.
Right away.
Hang on, we're in for some chop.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I copy that. In the 5, 5, 5, 5. Go ahead, HQ. Input coordinates. Go
Destination.
Where does it hurt?
ahead, HQ. Input coordinates. In transit, HQ. In transit, HQ. Buckle up. Input coordinates. Go ahead, H. Destination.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Go ahead, HQ. Destination. Input coordinates. Buckle up.
Nuclear launch detected.
Strap yourself in, boys.
Add-on complete. Complete.
Finally.
오버로드야, 늦게 와줘!
Call the shot. Ghost reporting.
Your forces are under energy.
안녕히 가세요. 호호호호.
Upgrade complete.
Outstanding.
너무 많은데?
Where does it hurt?
너무 많아. 고스 들어가야 되겠다, 이거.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Upgrade complete.
Need medical attention? Need medical attention?
Upgrade complete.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Add-on complete.
Where does it hurt?
Insufficient Vespene gas.
Ready to roll out.
Add-on complete.
Absolutely. Identify target. Proceeding.
안녕하십니까?
Somebody call for an exterminator.
캐리어가 많긴 많다.
Commander, let's move. Identify target. Right away, sir. Orders received.
어! 아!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laughs> Lockdown 업그레이드 안 하고 lockdown 하려고 했어. 아, 부끄러워. 아, 부끄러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부끄럽다. 부끄럽다. 아, 그 캐리어 졸라 많네, 근데 진짜. 미친 척하고 이거 내 본진 한번 들어오겠는데, 꼬라지 보니까. 이거 봐봐, 이거 봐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Research complete.
됐어.
Not enough energy.
위트로 피시. 위트로 피시.
Not enough energy. Not enough energy.
어머야.
Base is under attack.
어! 하템을 어디다 찢냐 지금 미쳤니? 어?
Not enough energy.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뭐야, 아, 안 나갔네 얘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웃긴 놈이네 이거.
Delighted to serve. Orders received. Yes, sir. Destination to serve.
졸라 조잡한 게임이 됐다. 비트로레시. 아, 여러분 추천 한 번씩만 여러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강라이더님.